안녕하세요. 홍시의 퇴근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후! 저는 쏘나타 디 엣지 이 점 영 인스퍼레이션 트림을 타고 퇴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참고로 요거는 시승차가 아니고 제가 직접 렌트를 했는데요. <laughs> 공교롭게도 제가 쏘나타 디 엣지 일 점 육 터보 시승을 했을 때 왔었던 그 옵션이랑 똑같아요. 그때 일 점 육 터보 탔을 때에도 인스퍼레이션 트림에 선루프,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그리고 시트 패키지, 시트도 심지어 카멜 색깔 그대로였거든요. 근데 제가 타고 있는 요 쏘나타 디 엣지 이 점 영도 저희 렌트카니까 옵션을 모르는 상태에서 예약을 하거든요, 보통. 근데 예약을 하고 차를 받으니까 그때 탔었던 일 점 육 터보랑 옵션 상태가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 이 점 영 맞습니다. 씨브이비엘 엔진이 들어간 이 점 영 자연흡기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아무튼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이 팔 세대 쏘나타, 그러니까 완전 초기형 있잖아요. 디엠팔. 그때 뭐 로직이라든지 뭐 변속 이런 걸 어떻게 했길래 진짜 제가 밟아도 너무 안 나갔었거든요. 저 혼자 탔는데도. 그래서 정말 많은 뭐 유튜버 분들과 이런 리뷰어 분들께 혹평을 받았었던 그런 차종이라서, 아, 쏘나타 이 점 영은 거르고 일 점 육 터보를 무조건 넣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제가 이건 본편에서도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판매량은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즉, 이 온라인에서 말하는 요런 느낌하고 실제 판매량은 비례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지금 제가 이 이 점 영을 그래도 며칠 타고 다닌 결과 엄청나게 답답하다고 느꼈던 순간은 솔직히 말해서 몇 번 없었습니다. 아예 없진 않아요. <laughs> 아예 없진 않은데 뭐 요 정도면은 그래도 뭐 서울 시내에서는 음, 제법 잘 다닐 수 있겠구나 싶고요. 특히 이제 승차감 같은 경우도 기존 구형에 비해서 조금 더 탄탄해졌기 때문에 잠깐 탔을 때에는 구형이 더 좋거든요, 승차감이. 근데 신형 같은 경우는 오래 타면 오래 탈수록 뭔가 이 요추의 피로도라든지 허리의 피로도, 이런 디스크의 피로도, 이런 것들이 미세하게 조금 더 좋습니다, 신형이. 아무래도 이게 신형으로 오면 올수록 승차감이라든지 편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디 엣지가 구형에 비해서 조금 더 좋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인스퍼레이션 트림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아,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세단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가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세단에서 십팔 인치 이상의 휠을 선택을 하면은 좀 개인적인 의견인데요, 승차감이 좀 안 좋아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어떤 차종이든 간에. 그래서 십팔 인치가 뭔가 마지노선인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엔라인, 엔라인도 제가 시승기로 올렸었죠. 엔라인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단일로 들어가는데요. 십구 인치는 솔직히 말해서 좀 승차감이 예, 좀 약간 딱딱했습니다. 그리고 오래 타면 탈수록 뭔가 요추의 피로도도 조금 있었고요. 물론 이건 타이어의 차이도 있습니다. 이 쏘나타 이 점 영 인스퍼레이션에 들어가는 타이어는 피렐리가 들어갑니다.
아무튼 승차감은 전반적으로 탄탄하면서도 양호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현재 제가 약 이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한 결과 실연비 같은 경우는 리터당 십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좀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해서 잘 나온 편인데요. 제가 진짜 막히는 도로 있잖아요. 막 걸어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이런 <laughs> 도로를 갔을 때에는 연비가 리터당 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쏘나타 이 점 영 십팔 인치 기준으로 공인연비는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근데 공인연비라고 치면은 이런 막히는 구간과 고속 구간 이런 거를 다 합친 거기 때문에 공인연비만큼 나오는 차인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에코 모드로 틀고 주행 중인데요. 하, 진짜 에코 모드가 <laughs> 이렇게 안 나가는 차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보통 요즘 차량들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모드 간의 성향 차이가 사실 크지가 않거든요. 보편적인 차량의 경우에. 근데 요 이 점 영, 쏘나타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에코 모드에선 정말, 어, 이 기름을 아껴 쓰는구나 라는 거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좀 밟아도 안 나갑니다. <laughs> 안 나갑니다. 지금 이렇게 막히는 구간이라서 제가 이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을 틀고 다니는데요. 이 에코 모드에서 약간 이렇게 막히다가 쭉 항속을 할 때, 그때는 이렇게 계속 이렇게 엑셀 페달을 눌렀는데도 안 나가더라고요, 차가. 그리고 보통의 차들이 엑셀 페달을 누르면은 안 나가더라도 알피엠이 좀 고알피엠으로 치솟습니다. 근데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에코 모드에서 조금 정차했다가 쭉 항속할 경우에 알피엠도 안 올라가요. <laughs> 이렇게 에코 모드에서는 순간적인 가속력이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막히다가 좀 이렇게 정체가 뚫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이렇게 빨리빨리 가줘야 되는데 <laughs> 이 쏘나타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못 가주다 보니까 내 차 앞으로 끼어드는 차량이 조금 많습니다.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그래도 뭐 천천하게 뭐 안전운전을 하는 그런 운전 스타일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또 부담 없이 잘, 네, 다닐 수 있는 세팅 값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본편에서도 약간 스포티한 성향을 좋아하신다면은 육십칠만 원을 넣으시고 일 점 육 터보를 쟁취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건 진짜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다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뭐 젊은 층이다 보니까 약간은 쏘고 다니거든요. 약간 좀 빠릿빠릿하게 다니고. 그래서 그런지 사실 육십칠만 원 개인적으로 아깝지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실제로 일 점 육도 타보고 이 점 영도 지금 타봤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육십칠만 원을 넣었을 때 엔진만 달라지면은 뭔가 비싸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변속기도 자동 팔 단이 들어가고 이 스티어링 같은 경우도 rack 타입으로 바뀌고 나름 비싼 부품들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육십칠만 원이라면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어, 괜찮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 점 영을 제일 최근에 시승했던 게 쏘나타 디엠팔 이공이일 년식이었는데요. 그때는 이제 외관이 정말 말 많았던 메기 스타일, 그게 센시우스 스타일로 바뀌고, 보통 이제 센시우스 같은 경우는 일 점 육 터보를 넣었을 때만 바뀌었었는데요. 이공이일 년식부터는 그냥 모든 전 트림이 센시우스, 약간 좀 스포티한 디자인 있잖아요. 이 앞면 그릴이 약간 블랙 하이 글로시로 바뀌고, 그 스타일로 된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가속감이 괜찮았습니다. 괜찮았는데 오히려 이 디 엣지, 그러니까 팔 세대 부분 변경인 디 엣지 같은 경우는 이 점 영의 가속감이 전 버전보다 조금 더 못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이 제조사 입장에서는 그래도 돈을 더 추가해서 일 점 육 터보를 파는 게 조금 더 이득이긴 하겠죠. 근데 실제 판매율 같은 경우는 이 점 영이 훨씬 더 많다 보니까 뭔가 신형 이 디 엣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laughs> 가속감을 약간 뭉툭하게 해가지고 강제적으로 일 점 육을 선택할 수 있게끔 그렇게 뭔가 인도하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 점 영 탈만해요. 네, 약간 답답한 거 말고는 탈만합니다. 그리고 일 점 육 터보를 넣었을 경우에는 스티어링이 칼럼식에서 rack 타입으로 바뀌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일반적인 요런 도로라든지 뭐 진출입로 요런 데에서는 칼럼식과 rack 타입을 일반 노멀 드라이버가 느끼기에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대신 서킷 주행이라든지 아니면 왔다 갔다 하는 짐카나 요런 데에서는 조금 더, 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쏘나타 같은 경우는 전륜구동에 전륜구동 타입 같은 경우는 토크 스티어가 발생이 조금씩 됩니다. 근데 요게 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조금 더 크게 느껴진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모터 축이 좌우가 달라집니다. 대신 휠베이스와 전장이 짧아지면은 그만큼 빠릿빠릿하게 따라와가지고 그나마 나은 토크 스티어를 발생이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차가 길어지고 전장이 길어지고 휠베이스가 길어질수록 이 좌우 모터 간의 요 축이 뭐 다르다 보니까 짐카나라든지 차를 막 양옆으로 막 이렇게 막 털 때, 요럴 때에는 오히려 토크 스티어가 조금 더 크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rack 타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칼럼식에 비해서 이 조향 모터 같은 경우가 바로 이 구동축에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날렵한 민첩한 그런 핸들링을 가질 수가 있고요. 뭐 여러모로 좋다라고 느낄 수도 있, 있습니다. 하지만 칼럼식 같은 경우는 이게 이 스티어링 여기 이쪽에 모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소음 진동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뭐 소음이라든지 진동이 어, 일반 드라이버 입장에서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진짜 여기 귀를 갖다 대야지 그 느낄 수 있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쏘나타 이 점 영에 들어간 엔진은 개선된 누 엔진인데요. 이게 와이에프 때부터 들어갔던 엔진입니다. 그 엔진을 조금 개선해가지고 만든 엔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 이 점 영 쏘나타가 출시 직전에 냉간시 소음 문제로, 어, 출시가 약간 중단이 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뭐 지금 뭐 이거는 뭐 양산형이고 뭐 잘 된 거니까 냉간시에 소음이 있지는 않았어요. 제법 조용합니다. 그리고 주행할 때도 네, 이렇게 엔진이 구동될 때 소음이라든지 진동 같은 경우도 그냥 국민차 중형 세단답게 적당히 들어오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뭐 가속의 즐거움 요런 게 좀 덜 하긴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토크가 조금 약하다는 느낌이 있는데요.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는 점화 플러그를 이용해서 강제적으로 폭발을 시키고, 디젤차 같은 경우는 압축해서 폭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보통의 디젤차 같은 경우는 이 토크가 가솔린 차에 비해서 조금 더 높은 경향이 있는데요. 이 이 점 영 같은 <laughs> 경우는 뭔가 이 점화 플러그로 이렇게 불꽃을 튀겨가지고 강제적으로 이렇게 폭발을 시키는데 뭔가 좀 약하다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료 분사 타입 같은 경우도 직접 분사 방식의 지디아이가 아닌 간접 분사 방식의 엠피아이가 들어가서 그런지 뭔가 진짜 경쾌하고 톡 쏘는 뭔가 청량감이 덜하다고 할까요? 그냥 이동수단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이동수단 같은 경우는 그냥 잘 굴러간다 그 뜻이잖아요. <laughs> 잘 굴러갑니다. 주행의 즐거움은 제가 최근에 타봤던 차량 중에서는 가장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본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쏘나타의 판매량은 이 이 점 영이 거의 과반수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영이 뭐 가속감도 안 좋고 잘 안 나가지만 누가 사냐 해도 실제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또 이제 반대로 이 형제차죠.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 점 영보다 일 점 육의 비중이 훨씬 더 높습니다. 요거는 뭐 광고적인 마케팅의 느낌도 있을 것이고 또 이제 구매층의 연령층에 따라서도 조금 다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일 세대부터 좀 스포티한 외관 디자인으로 쏘나타에 비해서 연령층이 조금 낮습니다. 그리고 특히 삼 세대 같은 경우는 더 날렵하고 스포티하게 디자인이 정말 잘 나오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이십 대 분들도 많이 선택을 하시는 차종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늘, 어, 이렇게 쏘나타 디 엣지를 타고 다니는데 인판이었어요. 저랑 똑같은 외장 칼라, 화이트 칼라에 옵션도 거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게 인판 번호라 가지고 요 썬팅이 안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운전자가 보였는데 한 저희 아빠뻘 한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정도 보이는 남성분께서 운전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확실히 쏘나타 같은 경우는 젊은 층도 선택을 하기는 하지만 약간 아빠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신다라는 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제가 타고 있는 이 쏘나타의 조합은 인스퍼레이션의 옵션이 다 들어가가지고 차량가액이 삼천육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사실 쏘나타를 삼천육백을 주고 산다면은 좀 가성비가 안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삼천만 원 초반대로 맞추는 게 가장 현명하게 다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촬영을 위해서 주차장에 잠깐 차를 세우고 막 이렇게 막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 경비원 분께서 아, 이거 그랜저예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쏘나타예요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이게, 어, 디엣지로 오면서 칠 세대 그랜저와 패밀리 룩이 거의 비슷하게 입혀지다 보니까 뭐 이렇게 좀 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뭔가 이게 그랜저 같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실제로도 이 디엣지로 오면서 차체도 커지기도 했고, 또 이제 이런 뭐 이런 주간 주행 등이라든지 디자인 요소들이 윗급인 그랜저와 비슷하게 가는 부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어, 구형보다는 확실히 뭔가 좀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게 이 점 영이 뭐 일 점 육 터보에 비해서 뭐 유지가 편안하다 이러는데, 저도 사실 터보차저가 달린 차를 타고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터보차를 탄다고 해가지고 자연흡기 엔진에 비해서 돈이 더 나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뭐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자연흡기에 비해서 아주 조금 더 짧게 가져가면 좋기는 하지만 뭐 조금 늘렸다고 <laughs> 해서 차가 망가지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대신 이제 차가 고장 났을 때, 뭐 예를 들어서 터빈이 고장 나가지고 교체를 해야 됐을 때, 그럴 때에는 터빈이 없는 자연흡기 엔진에 비해서 추가금이 더 발생이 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어, 유지비가 조금 더 나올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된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고장이 나지 않는 이상 터보차를 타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자연흡기 엔진에 비해서 돈이 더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열이 일반적인 자연흡기에 비해서 조금 더, 더 발생이 되기 때문에 엔진오일 이런 거 교환 주기를 조금 더 짧게 가져가신다면은 엔진의 수명을 좀 더 오래 네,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피아이 같은 경우는 엘피아이도 똑같이 이 리터 엔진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엘피아이, 기존의 가스차 같은 경우는 뭔가 주행거리도 이렇게 남는 게 잘 안 보이고 좀 약간 불편한 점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 신형 디 엣지부터는 주행 가능 거리와 트립 연비 이런 거 표시가 별도의 표시창으로 어, 표시를 해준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스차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도 구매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편의사항들이 조금 더 생겨나는 것 같기도 해요. 아, 그리고 제가 좀 의아한 점을 발견했는데요. 이 실내 ambient mood lamp 있잖아요. 요즘은, 요즘 나오는 현대차나 아니면 기아차들 같은 경우는 ambient light 색깔을 바꿀 수 있는 게 이렇게 막 알지비 컬러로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요 쏘나타 이 점 영 같은 경우는 선택할 수 있는 컬러가 한 아홉 가지인가 열 가지밖에 안 됐습니다. 그냥 지정해서 고를 수 있는 색깔이더라고요. 이게 일 점 육에서도 <laughs> 그랬는지 제 기억이 안 나가지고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이 ambient mood lamp 제가 약간 미묘하게 노란색도 아닌 주황 색깔로 하고 싶었는데 이 고를 수 있는 선택권이 없더라고요.
일 점 육에서는 이 알지비 컬러로 고를 수 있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잘 <laughs> 기억이 안 납니다. 아, 밖에 온도가 삼십칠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들어서 가장 더운 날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더운 날이거든요. 지금 썬팅이 되어 있는데도 네, 피부가 되게 따갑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쳐서 그런지 준비한 거에 있어서 말을 다 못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은 이렇게 더울수록 좀 이렇게 에어컨 바람 많이 쐬시고 그늘에서 좀 이렇게 더위를 피하시면서 건강 챙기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